올해 매실 작황이 너무 안 좋아서요. 우리 매실 농가들이 너무 어렵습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매실 많이 드시고 매실 소비 확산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방법은 당연히 있습니다. 색다르고 화려하게 건강하고 맛있게 초록의 매실을 활용하는 다채로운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아이고, 여기 맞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유, 그 매실농가 지금 수확이 조금 안 좋다고 고민 걱정하시는 분 맞으시죠?
네네.
매실 수확 시기로 알고 있는데 수확이 다 끝난 건가? 별로 많이 없네요?
수확을 하고 있는데 딸 매실이 없습니다.
네.
지금 숨은 그림 찾기 하고 있어요.
딸 매실이 없다고요?
예. 올해 그 봄철에 냉해 피해를 봤었고, 그리고 날이 또 가물었잖아요.
네.
매실이 한참 그 익어갈 무렵에. 그래서 그때 낙과가 많이 돼버렸고, 또 복숭아 시사리 전벌 피해가 엄청나게 올해 또 피해가 컸어요.
네.
올해같이 가물었을 때는 수분이 없으니까 나무 자체에서 복숭아 시사리 전벌이 나무에 있는 수분을 빨아당기니까 이제 누렇게 익어버리고 낙과가 돼버려요.
네. 근데 매실을 좀 보니까 나무들이 좀 큰 나무도 많이 있는 거 보니까 이곳에서 농사진 지 오래되신 것 같은데요.
부모님께서 짓던 것을 제가 이제 물려받은 건데, 저는 이제 귀농해가지고 18년째 매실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아. 지금 그러면 18년 동안 매실 농사를 지은 것 중에서 올해가 가장.
예. 올해가 최고 힘들 것 같습니다. 매실 수확량이 작년 대비 약 한 10% 정도밖에 되질 않습니다. 예.
마을 주민 대부분이 매실 농사를 짓고 향이 좋은 고품질의 매실이 생산되는 향매실 마을. 순천 매실의 주산지인 향매실 마을은 낮과 밤의 온도차가 커서 씨알이 단단하고 향이 진한 열매를 맺는 매실 재배 최적지인데요. 올해는 턱없이 부족한 수확량 때문에 농민들은 수확의 기쁨보다 근심 걱정이 더 크게 다가옵니다.
제가 예전에 매실 농가를 촬영해 본 적이 있는데 그때도 되게 수확 같이 했거든요. 근데 그때하고 지금은 아주 느낌이 달라요. 그때 약간 기구를 좀 쓰면서 했던 것 같은데 지금 맨손으로 해도 툭툭 떨어져. 아, 그만큼 올해 진짜 비도 안 오고 안 좋았다는 거지. 아휴.
물량이 안 나오면 당연히 가격이 올라가야 되는데 오히려 가격이 더 다운됐습니다.
네. 네. 왜 그런 거지?
예전에는 소비자들이 김장 담듯이 집에서 매실청을 담가 드셨는데 집에서 많이 안 드셔요.
네. 그쵸, 그쵸.
소비자들이 외면하다 보니까 가격이 떨어지고 있어요.
네. 떨어지는구나. 아, 그러면은 매실을 활용해서 여러 가지 요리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린다면, 그런다면 소비가 좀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그렇죠.
오늘 제가 수확도 도왔지만 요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려가지고 소비량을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기대하세요.
대국민 매실 소비 촉진 프로젝트 매실 음식계 트로이카를 소개합니다. 갓 수확한 매실로 만드는 상큼한 매실김치. 매실 알갱이를 듬뿍 넣어 맛과 보존성을 끌어올린 여름 김치의 대명사 열무 매실김치. 매실장아찌를 듬뿍 올려 빙수계의 고급화 바람을 이끌 매실 빙수까지. 건강한 여름, 맛있는 여름이 이 안에 있습니다.
야, 매실로 이렇게 다 가능하다는 겁니까?
그러죠.
놀라운 일이네. <laughs> 놀라운 일이야. 야, 매실 농가에서 직접 보고 제가 매실청 뭐 정도만 생각했는데 매실로 이렇게 다양한 요리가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한 일인데요. 일단은 제가 두말할 것 없이 맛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자. 오, 빛깔 좋고. 새콤하고 개운한 맛이 있네.
네. 그죠. 깔끔하죠. 뒷맛이 깔끔하죠.
아,
국수 말아먹기에 딱.
완벽해, 완벽해. 근데 진짜 이거 처음 봐요.
이 매실김치는 요때만 먹는 김치라 귀한 김치예요.
오, 네. 약간 물김치 느낌인데
네.
저는 이제 동치미를 먹지 않겠습니다. <laughs> 아, 동치미 또 하시는 분 계실 수 있잖아요. 그것도 괜찮은데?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laughs> 네, 또 괜찮은데?
<laughs>
야, 요거 개운합니다. 개운해요. 와, 어떻게 이런 걸 개발하셨지?
사실 생각이 안 날 거예요.
아, 진짜로?
네.
이런 맛이 나온다고? 매실이 들어가니까 팥빙수 먹을 때보다 훨씬 더 입이 더 개운해져. 매실을 활용해서 만들 수 있는 다양한 음식들, 이 음식들 어떻게 만들어내는지 지금부터 제대로 파헤쳐드리겠습니다.
여름 김치의 대명사 열무김치의 이유 있는 변신, 열무 매실김치 배워봅니다.
지금부터가 이제 비법이 나옵니다.
네.
보리 삶은 물이 들어가면 소화효소가 들어가기 때문에 소화되는 데 도움이 되고, 매실이 또 들어가기 때문에 소화에 더 도움이 되고 그렇습니다.
네.
매실액, 발효액 담잖아요.
네.
매실청 담고 건지를 다 버려요. 근데 저는 씨만 빼서 불에다 살짝 한번 달궈가지고 끓여요.
네. 네.
그러면 단맛이 조금 더 가미되고, 예.
더 올라오니까.
그렇게 해서 열무김치 담을 때 넣을 거예요.
보리와 매실을 뺀 나머지 재료들을 잘게 잘라서 갈아주면 기본 양념이 완성됩니다.
보리 삶은 물 넣고,
보리쌀물 넣고, 보리를.
그다음에 보리. 우리 전라도 김치에는, 여름 김치에는 보리를 이렇게 통보리를 넣어서 많이 담아요.
네. 네.
보리가 천성분이잖아요.
네.
그래서 더위를 식혀준다 해서 여름에는 보리를 많이 넣고요.
아, 여기에다 이제 매실을.
그다음에 여기 이제 매실, 열무를 물러지지 않게 해요.
아, 천연 방부제 역할.
네, 이 열무는 갓난 아기 다루듯이 해야 돼요.
네. 아, 그래요?
네, 열무를 따듬을 때 <laughs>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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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살살살살 살살살살, 왜냐하면 열무를 팍팍 주물러 버리면 풋내가 나요.
예. 옮길 때에도 살살살.
옮길 때도 살살.
아니, 강아지네. 죄송합니다.
아이.
<laughs> 죄송합니다. 강아지였네. 죄송합니다.
<laughs>
자, 여기 옮겨놓고.
애인 다루듯이 양념을 켜켜이.
하나씩 조금씩. 아, 켜켜이 올려야 되는구나.
예, 예.
나 막 버무리는 건 줄 알았어.
이렇게 열무가 부드럽기 때문에 이렇게 켜켜이 넣어서 우리 김치에는 설탕이 안 들어가요.
네. 아, 매실이 지금 들어가니까?
그렇죠. 단맛도 있고 맛도 좋아지고. 살살살 한번 버무려 볼게요.
애기 다루듯이.
네, 이렇게 섞으면서, 네.
애기 다루듯이. 네. 아, 끝이에요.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네.
바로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이거는.
왜 바로 먹을 수 있는 거죠.
국물 생기기 전에 뭐가 맛있지?
담은 그 다음 날 먹는 게 정말, 네, 제일 맛있는
제일 맛있는. 이야, 제일 기대되는 거. 다음. 매실 김치.
김치. 네.
준비해볼까요? 한번 띱시다.
네.
하나, 둘, 한번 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역시 완벽하게 도착했습니다. 야, 이거 이제 제가 기대했던 매실 김치를 담기 위해서 준비했는데, 여기도 속재료가 좀 많이 들어가네요.
네. 그렇죠.
네.
매실에 그 강한 맛을 좀 중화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네.
아, 이 속재료가 지금 있는데 소개 좀 해주세요.
여기 이제 감자예요.
네. 네.
감자, 요 다시마 우린 물에 감자를 삶아서 요거를 다 재료를 넣고 갈 거예요.
아,
새우젓, 생강, 배, 사과, 마늘, 무, 양파, 고추. 이 깻잎은 마지막에 다 담고 나서 위에다가 딱 올려놓을 거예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게 들어갔었네요.
이제 매실을 예쁘게 꽃을 만들 거예요.
네.
네, 매실을 이렇게 요즘에 씨를 이렇게 빼잖아요.
네.
근데 이쪽에는 씨가 나왔기 때문에 구멍이 큰데 이쪽에는 구멍이 적어요. 그래서 이거를 끼울 때 안 나와.
네.
그래서 구멍을 요 크기로 다시 맞춰줄 거예요. 잘라서 살짝 잘라서 이거를 이렇게 딱 잡고 이렇게 안에를 도리면 매실이 안 갈라져요.
잘라내고. 네. 네. 네.
이게 비법이 하나 있어요. 실을 빼고 나서 요거를 4도씨 정도, 4도씨 이하 0도는 안 되고, 차가운 물에 담궈가지고 반나절 정도 담가 놓으면 매실의 신맛이 우러나서, 매실이 먹기 좋은 그 정도가 돼요.
네. 네. 좀 차가운 물로. 네.
가운데도 꽂기만 하면 되니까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댁에서 함께 매실을 한번 구입하셔가지고 매실 장아찌를 한번 기본적으로 담으시고 매실 김치를 담으실 때 아이들이랑 같이 이렇게 탁, 네, 애들이 옆에서 탁 꽂아주고 이렇게 엄마 하는 게 옆에서 탁 옆에서 정리하면 되니까.
그렇지. 먹어.
갈아놓은 양념에 물을 넣어 걸러주고 매실이 잠길 정도로 부어주면 끝. 참 간단하죠?
바로 먹어도 되는데 하루 딱 숙성시켜서 먹으면 더 맛있죠.
네. 아, 매실이 들어간 열무김치 그리고 또 매실 김치를 담아봤는데 두 개 다 너무 간단해요.
네. 그쵸.
네.
어렵지 않아요. 도전해보세요.
댁에서 매실 요리 여러 가지 만들어가지고 가족들과 함께 올여름 시원하게 나보시면 어떨까요?